반갑습니다. 오늘은 부산 광안리입니다. 한때 제가 신나게 놀았던 이 광안리에 우리 구독자님께서 또 도움을 요청하셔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너무나 날씨도 좋고요. 특히 바닷가에 가면 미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주 두근두근 두근두근 우리 구독자님을 만나 뵙고 또 여러 가지 사연도 들어보고 솔루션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시간을 한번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광안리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같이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을 만나 뵈러 올라가고요. 어떤 사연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광안리 보이시죠? 광안리 앞바다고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아니, 대표님.
예, 예, 반갑습니다.
아유, 오신다,
예. 투자하신 지는 그러면 지금 몇 년 정도 되셨습니까?
한 2월 8일부터 했더라고요.
올해 23년도 2월 8일요. 그럼 그전에는 이런 주식 투자를 아예 안 하셨?
네, 전혀 안 했어요.
이제 그전에는 여기서 이제 교육이라든지 강의 이런 거 좀 하시다가 코로나 때 조금 못 하시고 올해 2월 8일부터 투자를 조금 이래 하시던 거고, 그러면 지금 하시던 사업이 코로나 나오고 난 다음부터는 지금 잘 안 되고 있습니까?
그래서 이제 코로나 때 제가 파견 근무도 가고 봉사도 가다가 쓰러지나 보니까 수술을 받고, 예, 재활한 지가 지금 한 8개월, 이게 아마 한 30명 정도 제가 수용을 했거든요. 뭐, 빈 부재 있다고 <laughs> 강했었어요.
여기 더 강의,
이게 지금 완전 창고처럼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러시구나.
그러면서 그래도 손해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은 뭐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표님 만나게 됐네요. 또.
투자하실 때 이제 뭐 사실 어떻게 보면 주린이지 않습니까? 그럼 저희 위너스 TV는 뭐 어떻게 알게 되셨습니까?
초대가 들어가서 보면은, 이제 대표님 목소리가 <laughs> 경상도 목소리고 해가지고 <laughs> 들어보니까는 대표님 그 말씀하는 게 그냥 마음에 와 닿더라고요.
아, 예. 예.
뭐 행위 막 해갖고 눈이 막 해갖고 이러는 게, 다른 데하고 좀 차별화되어 있더라고요.
아, 예. 예.
항상 오전에는 이게요.
예.
<laughs> 오후에 가면은 그냥 제가 주체를 못 하는 거라. 막 이왕 시작하니까 이것도 경험이니까 당해봐야 안다고.
예.
대표님이 전화를 주시고 방문해 주시는 게 저는 와, 이럴 수 있나 나는 속으로.
아, 예.
예. 오시기 전에 제가 그걸 해놨거든요. 지금 제 계좌 그걸 해가지고 이때까지 한 거를 쭉 찾아놔서 이제
예. 2월 8일부터 딱 주식 하면서부터 나왔던 거네요.
거기서 보시면 하나 갤러리 처음에 생겨가지고 미코하고 뭐 이런 몇 군데 해가지고 가지고 자꾸 스트레스만 쌓이고 해가지고 막 그냥 막 <laughs> 그대로 막 3, 40분 뭐 좀 정리를 해버렸어요.
네. 아침에 시간은 좀 어떠세요?
아침에 시간 많습니다. 지금은.
0329가 이제 일별 실현순위, 예, 요거 이제 좀 정확하다 보시면 되고, 처음에 보셨던 거는 이제 종목별 현재까지 이제 투자를 하시면서 이제 900 정도 이렇게 지금 이제 실현이 된 거죠.
아, 네네네.
이렇게 컴퓨터도 또 이렇게 다 세팅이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키움이 쓰시기가 괜찮으실 겁니다. 계좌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트론 이하전기.
정지된 것만 <laughs> 남아있지.
예. 예.
<laughs> 정지가 되더라고요.
EID 쪽에서 이트론한테 400억을 이제 투자를 했거든요. 3자 배정으로.
예, 예, 그렇죠.
그 말 그대로 3자가 돈을 줘가지고 그 이트론의 그 재무라든지 이런 게 좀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살려놓은 거죠.
예.
그 아마 뭐 요거는 시간이 좀 지나면 다시 거래 재개가 될 거고요. 거래 재개가 될 때는 지금 이트론 같은 경우에는 271원의 거래가 지금 정지가 됐지 않습니까?
네네.
이게 좋은 방향으로 풀리게 되면 따상으로 시작할 확률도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지금 투자를 한 28년 했는데 이 동전주로도 수익도 많이 내보고 손실도 많이 봤거든요. 저도 통계를 이렇게 딱 보면 동전주 해가지고는 대부분이 내가 먹은 게 1,000만 원이면 나중에 까먹는 게 2, 3천 더 까먹었어요.
아, 이게 싼 게 비지떡이라고.
예,
그럼 저 때 처음에는 뭐 시가총액도 모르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오르는 확률이 또 동전주가 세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꿈을 조금 깨니까, 아예 그래서 동전주를 안 하거든요.
예,
이제는 아예.
예, 예.
예, 안 하고.
이제부터라도 뭐 그렇게 정확하게 개념을 파악하셨으니까 단기 단타를 아침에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일단 뭐 저희 라이브 방송 보시면서 이렇게 같이 따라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뭐 종목은 지금 거의 보유 종목이 없고 현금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뭐 진단을 해드린다든지 이런 거는 지금 없는 것 같고요. 검색식은 몇 가지 깔아 놓으셨네요.
아, 이걸 이제 유튜브를 보고 테스트를 해봤었어요.
그냥 일단은 검색식을 제가 지금 바로 깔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주식은 어차피 한번 이렇게 하시게 되면 안 할 수는 없거든요. 슬기롭게 또 저희랑 또 하시면 됩니다. 지금 V3 검색식을 깔아 놨거든요.
네네.
예, 다른 건 손대실 필요 없고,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네네.
첫 번째는 장중에 이렇게 틀어놓고, 그러면 이렇게 소리를 해 놓으면 종목이 뜰 때 띵동 띵동 소리가 납니다.
네. 네네네.
그럴 때 내가 종목을 보고 클릭을 하면, 예를 들어서 종목 딱 클릭하면 이 차트가 변하지 않습니까? 이 차트를 보면서 5일선 위에 있는 거, 일봉에서 일봉을 해놓고 여기 5일선 위에 있는 거를 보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수익을 좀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되게 쉽습니다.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많이 띄우고 이런다고 좋은 게 아니거든요. 보고 여기 5일선에 밑에 있다, 캔들이 밑에 있다 그러면 들어가지 마세요. 5일선 위에 있다 그러면 얘는 오늘 못 먹어도 틀림없이 다음 날이라도 먹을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3일 전에 장 끝나고 떴었어요.
그러면 하나, 둘, 셋, 이때 뜬 거죠. 이때 뜨고 지금 벌써 이때 떠가지고 한 20% 이상 갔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 놓으시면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V3에서 이 종목도 마찬가지거든요. 이 종목도 언제 떴냐면 이때 떴거든요. 6월 7일날? 예, 7일날 떠서 뭐 그냥 계속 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뭐 내가 사가지고 장 끝나고 봤는데 종목이 떴어. 그러면 딱 사놓고 계속 충분히 먹는 거죠. 이수페타시스도 그렇고 많이 했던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때 떴거든요. 이때 장 끝나고 떴어요. 그럼 다음날 들어가서 그냥 지금 18,000원에 떴으니까 지금 26,000원이니까 거의 뭐 한 40% 가까이 수익이 난 거죠. 이렇게 하시면 이 V3 검색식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고, 두 번째 방법은 지금 보여드린 대로 여기 보시면 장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렇게 키세요.
예.
이 킬 때는 한번 닫아줘야 됩니다. 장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아, 예.
그리고 다시 3시 반에 딱 켜서, 그럼 종목이 이래 나올 때가 있어요.
아, 예.
그러면 그 종목을 어차피 장 끝나고는 못 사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다음 날에 공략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적어놨다가 일주일 동안 어떻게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면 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다음 날에 급등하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아, 예.
이 로직은 아마 다른 검색식하고는 조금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좀 비교 불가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나오는 종목들을 만약에 아침에 내가 뛰어갖고 아까 볼 때 5일선이라고 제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laughs>
반드시 5일선 밑에 거는 그냥 패스하시고.
다 오전에 들어와 가지고 이왕 뭐 여기서 이만큼 잃었는데 일단 뭐 부딪히 보자 배우는 거 아니겠나.
예, 무기를 하나 장착을 해드렸으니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자제를 좀 못하는 것 같아요. 성격이 좀 급한 성격이고 이러다 보니까 좀 내가 계속 고민하는 게 왜 오전에 이기는데 왜 오후에 지냐고. 이건 저 생각 제가 판단하는 건데 오전에는 활발하게 움직이던 장이 오후에 가면 꼭 식더라고요.
네.
몸으로 부딪히고 지가 당해봐야 이제 그때서 비로소 대표님 같은 분이 조금만 어드바이스를 해주면 나도 달릴 수 있지 않겠는가 싶어서 저 두 말 안 하더라고요.
네. 네. 아, 예.
<laughs> 망설임 없이 이게 뭐 저한테는 무슨 이런 기회가 오노. 사실은 제가 사무실 찾아가려고 그랬었어요.
아,
근데 이리 와주시니까 정말 고맙습니다.
예.
고맙고.
또 뭐 하시다가 어려운 거 있으시면 또 연락 주시고, 가깝고 하니까 그 검색식 잘 이거 사용하시면 조금 조금씩 계속 올라오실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이제 그 저희 구독자님 만나서 솔루션 해드리고 뭐 인생의 이야기 여러 가지 이야기 듣고, 또 구독자님께서 맛있는 하채도 또 뭐 대접을 해주셔서 지금 먹고 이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광안리고요. 뭐 보시다시피 맛있는 거 많이 있네요. 조개구이, 장어구이, <laughs> 꼼장어구이. 광안리 해변 바글바글해요. 또 다음 주에 또 다른 분을 또 만나 뵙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루션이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대표님과 서민 주식에 대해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꼭 해야 됩니까?
<laughs> 네, 시청자들에게 좀 더 추가 설명이 필요한 것 같아서 바쁘신 와중에 이 서민 주식을 기획하시게 된 계기가 따로 있으신가요?
서민 주식을 뭐 특별히 기획을 한 건 아니고, 제가 주식을 하면서 여러 가지 봐왔던 문제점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을 실질적으로 만나서 저의 노하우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조금 더 힘이 될 수 있는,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관해서 만나서 코칭을 해드리면 훨씬 더 귀에 잘 들어오고, 실제 우리 구독자님들이 성공 투자를 하기 위해서 코칭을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서민 주식을 기획을 하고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서민 주식은 광안리 편이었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리 광안리 편에 나왔던 우리 구독자님은 뭐 주식 하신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제가 봤을 때 고수신 것 같아요. 하지만 종목이 몇 개 없어가지고 그 부분이 조금, 특히 오전에는 항상 수익을 내셨던 분이고 오후에는 조금 이제 손실을 보셨던 분인데, 저희 서민주식이 추구하는 거는 이제 코칭, 뭐 종목 분석, 그리고 뭐 검색식도 하나 깔아드리고 뭐 이런 부분인데, 광안리에서 나오셨던 분은 사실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게 거의 없었기 때문에 종목 분석을 좀 못했던 부분이 조금 아쉬웠고요. 그래서 검색식을 조금 이제 강조해서 실제 쓸 수 있는 검색식을 이제 깔아드렸고, 되게 잘하셨던 분이고 앞으로 더 잘하실 거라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주식을 하시면서 혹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으실까요?
일단 뭐 회원님들하고 다 같이 해서 좋은 종목 들어가서 수익을 많이 냈던 것도 기억이 남지만, 그것보다는 사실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제가 서울에 있을 때 북한산도 가고 같이 회도 먹고 국밥도 먹고 고기도 먹고 같이 술도 한잔하고, 특히 우리 아름다운 언니들하고 같이 쌓여가지고 이렇게 한잔 마시고 뭐 그랬던 것들이 오히려 더 기억이 남습니다.
다음 서민 주식 촬영지는 어디인가요?
대구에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서민주식은 제가 주말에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뭐 너무 먼 지역은 좀 가기가 힘들고요. 뭐 부산, 대구, 경남, 울산, 마산, 진주, 뭐 전라도 광주, 요 내륙 지방으로는 커버가 될 것 같아요. 뭐 대전까지도 가능은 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내가 진짜 잘 못하겠다, 어렵다, 내가 좀 뭔가 좀 안 좋은 습관이 있다, 그리고 내가 계속해서 뭔가 이 투자를 하면서 뭔가 내가 무기를 하나 갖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연락은 이쪽으로 010-8260-9542로 서민주식이라고 문자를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부담 없이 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